네, 실명조 간명통변. 이번 시간에는 적천수천미의 팔격, 8가지 격이죠. 팔격편에 나와 있는 명조를 가지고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적천수천미에서 이제 이 사주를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냐면은 관이 청하고, 관이 청하죠, 그죠? 관이 딱 드러나 있죠. 그 다음에 인수가 아주 똑바르다 그랬어요. 인수가 이렇게 뿌리도 갖고 힘이 있죠. 그래서 인수도 바르니까 그 사람이 어땠냐 하면은 인품이 아주 좋았고 재주도 많았다. 그리고 문장력이 아주 좋았다. 인성이 좋으니까, 그죠? 그리고 품행이 양옥 정금과 같이 단정하였다 그랬어요. 양옥. 좋다, 좋은 옥이란 말이죠. 그죠? 좋은 옥이나 정금, 세련된 금, 이것과 같이 단정하였다. 근데 이제 이 사주의 흠이 뭐냐 하면은 인성이 너무 태중해가지고, 인성이 지금 좀 강하죠, 그죠? 여기도 인성이 있고, 요 네 개가 전부 인성이잖아요. 그래서 인성이 너무 세기 때문에 요 정관, 관성을 설기시켜 가지고 이 정이 부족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신은 유효하나 신은 좋은데 너무 정관을 설기를 많이 했고 정이 부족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 정관이 과설됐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사주가 격이 떨어졌다 이런 얘기죠. 무슨 얘기죠 이게? 그러니까 요거는 인다관설됐다 이런 얘기죠. 인다관설. 인다관설은 아주 흉한 그런 모습이죠. 아주 흉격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근데 왜 이제 이런 얘기를 하냐 하면은 이게 이제 기준이 확립이 안 돼 있어서 그래요. 인다관설이라는 거는 정관격에서의 얘기죠. 정관격에 인성이 많아가지고 정관이 약한 정관이 설기될 때 그걸 인다관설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요거는 기준이 인성이죠, 그죠? 인성일 때는 자평진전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은 인수격이 인수격은 길신격이니까 정관을 만나면 어떻게 돼요? 정관을 보면은 인수용관이 되죠. 인수용관일 때는 정관이 그냥 청하기만 하면 된다. 정관이 그러니까 깨어지지만 않았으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근데 인수격이 칠사를 볼 때는 이 사주처럼 이게 지금 인수가 너무 태왕하고 일간도 강하죠. 그죠? 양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신왕, 인왕, 일간도 강하고 인수도 강한 인수격의 칠사를 보면은 요거는 고빈격이 된다 그랬어요. 고빈. 그러니까 외롭고 가난한 팔자가 된다. 근데 그냥 인수격이 이렇게 정관을 보면은 정관이 이렇게 다치지만 않았으면 된다. 그러니까 인다관설이라는 얘기를 여기서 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이 사주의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 재성이 있는 거죠. 그죠? 우리가 이제 인다용재라는 격이 있죠. 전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이거는 인성이 혼잡됐을 때죠. 그죠? 인성 혼잡. 만약에 여기는 지금 정인이 동했지만은 갑목도 같이 동했을 때, 이럴 때는 인다용재격으로 얘가 상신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인성이 순수하게 정인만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지금은 병화를 건너서 이렇게 그걸 못해요. 그렇지만은 요것이 사주의 병이다. 요것이 기신이죠. 만약에 이 사주를 정말 적천수에서 말하는 것처럼 인다관설로 본다면 이 재성이 좋은 역할을 해야죠. 그죠? 근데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이렇게 재성이 병인데 이 사람이 크게 출세를 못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렇게 재운으로 흘렀기 때문이죠. 요 초년에는 괜찮았는데 요 재성운이 요게 이제 좋지가 않죠. 그래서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요 정관이 있고 그러니까 좀 덜 다치겠죠. 통관 기운이 있기 때문에 좀 덜 다쳤다, 덜 다쳤다 뿐이지 재성운은 좋다고 말할 수가 없는 그런 이제 형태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아주 좋은, 그러니까 아주 출세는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주를 볼 때 격국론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이런 얘기를 이렇게 격국론을 알게 되면 알 수가 없는 거죠. 눈이 이거를 기준으로 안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적천수천미의 팔격편에 나와 있는 인수용관격의 성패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